제가 옷가게를 했었는데 옷 입고 나가서 솔직히 말해서 내 볼일 다 보고 와서 벗어놓고도 판매한 사람이야. 그렇게도 할 수 있는 게 그거고, 속이려고 하지 말아요. 나 장사로 먹고 사는 사람이야. 어렸을 때부터. 그 차가 아니었을 적에는 저도 당연히 가만히 안 있어요.
여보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제가 토요일 날 전화를 했었잖아요.
네.
네.
그 타이어하고 배터리하고 이야기 한 적 있죠?
네네.
우리가 봤던 배터리가 아니고 다른 걸로 교체를 했더라고요.
네.
계약을 하고 차를 건들지를 말았어야 되는데 그게 없었는데 왜 그게 있느냐.
네.
그래서
제가 그래서
전화로 월요일 날에 확인을 할 건데
가서 확인
그날 우리가 꼼꼼하게 봤었잖아요.
어
봤는데
그 제가
딜러분한테 그냥 전화해서 확인해 볼게요. 이분이 안 했으면은 그럴 일은 없으니까 갈아 꼈으면 그 더 좋은 걸로 바꿔 껴놔 줬겠죠.
아니요, 우리는 우리가 본 거 그대로.
그러면은 그 딜러분이 전
얘기를 해줬을 거고요. 그 법 이게 누가 계약금을 걸면요. 그 광고를 내리게 돼 있어요, 어머님. 그러면은 그 누구도 그거를 차량을 뭐 보러 갈 수가 없단 말이에요.
그리고 제가 상품 사진이 있으니까
아무튼 그 이야기를 우리가 해줄 수는 없고, 내일 계약하기 전에 가서 보고 그대로 안 있으면 계약금 돌려주셔야 될 것 같아요.
그게
저 가만히 안 있어요.
어머님,
예.
제가
제가 손님 응대하고 있으니까 금방 전화를 좀 드릴게요.
예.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그때 어머님이랑 지금 통화를 했어요. 근데 뭐 배터리가 다르네, 뭐 반사 스티커가 없었는데 붙어있네, 뭐 이런 얘기를 하셔서
아니, 쉽게 얘기하면 로켓으로 돼 있었거든, 빨간, 그거. 근데 그게 아니라 새카만 게 붙어 있더라고, 배터리가.
지금 차량 착오를 하고 계신 것 같아요. 로켓가 아니고
예.
솔라이트로
장착이 돼 있었어요. 그리고 지금도 와서 보니까 솔라이트 걸로 그대로 장착이 돼 있고
예.
반사
스티커도 뭐 없었는데 붙여놓은 거 아니냐 이러셔서 그 제가 광고 사진도 같이 보내드렸거든요. 다 이전에 붙어 있었던 거예요, 아버님.
그 안에 없었는데.
광고 사진을 그래서 보내드렸어요.
예. 자, 그러면 마누라가 알아서 하겠지, 뭐.
일단은 알겠습니다.
네.
네.
수고하십시오.
네. 여보세요?
예.
아, 네, 고객님. 제가 아드님이랑 아버님이랑 다 통화하고 문자로 다 사진은 보내드렸어요.
예.
그래서 다른 게 없어요. 그 차주 딜러분이랑도 전화를 했어요. 저 차를 갖고 있는 딜러분 있잖아요.
예.
예, 건드린 거는 아예 없고요.
그래서 저도 그날 다 봤고 그 색깔이 틀리더라.
했고요.
그렇게 하면 저 같은 경우에는 이게 말이 된다고 생각해요? 안 되잖아요. 그죠? 스티커도
아니 색깔이 뭐가
분명히 없었고 그 차도 제가 봤을 때는 로켓도 빨간색이었어. 내가 저희 신랑한테 그랬더니 아니라는 거예요. 이건 흰색이라는 거예요. 다른 검정색으로 돼 있더라고 해요. 그래서 제가 분명히 저희 신랑한테 그래서 확실하게 제가 물어봤어요. 여자들이 꼼꼼하잖아요. 남자들보다도. 그죠? 그래요, 안 그래요?
네네, 말씀하세요.
그래서 내가
아 그니깐요.
지금 건드린 게 없는데 그래서 고객님이 원하시는 게 뭐냐 이거죠. 건드린 게 없고 고객님이 저 착각을 하고 계신 거라니깐요.
아니, 에헤이, 그렇게 말씀하시면 안 되죠.
아니
착각이라뇨. 중대한 차를 사는데 착각하는 사람이 어딨어? 그죠?
지금 그래서 착각하시니까 제가 사진을 보내드렸는데
다른 게 없다니깐요.
근데 그 사진은 지금 부착된 이 사진을 찍어서 나한테 보내면 나의 할 말 없다고 생각하는 거지, 그쪽에서는.
저 사진은요.
돈 내고 찍는 거고요. 광고 사진이에요, 광고 사진. 그래서 저거를 지금 찍을 수가 없어요, 어머님.
가족끼리 그런 얘기도 했어요. 저 차를 사면은 저 스티커를 하나 사갖고 부착을 해줘야겠네. 밤에는 운전할 때 위험할 것 같아.
그니까 스티커가 예 그니까 스티커가 붙어 있었잖아요.
그랬어요. 내가 그 얘기까지 했는데 스티커가 없었는데 있었다 그러면 그게 말이 돼요?
네.
없어서 그 얘기도 내가 나눴는데?
아니
그니까 고객님
저희가 5 대 6
똑같은 거지.
때를 그날 봐가지고 다른 차랑 이거 착각을 하실 수는 있다 생각하는데
예.
에이, 색깔, 갈색깔은 그거 하나였고 다 흰색이었고 우리가 뭘 많이 봤어요.
근데
무기는 처음부터 아이 겉을 딱 봐갖고 밑에 그 저 딱 봤을 때 아닌 거는 아이 우리 안 봐도 될 것 같아요. 내가 그렇게 했어요, 안 했어요? 그랬어요, 안 그랬어요? 그래서 보도 않고 그냥 온 게 두 대예요.
아 네. 네.
근데 뭘 착각을 해?
그래서
착각을 하기는 착각할 건덕지가 없잖아요.
어머님
그러니까
응.
기억은
하실 수 있는데요.
응.
광고 사진을 속일 순 없잖아요. 똑같아요. 솔라이트로 껴져 있어요, 어머님 저 차가.
배터리가 솔라이트예요?
네, 솔라이트로 들어가
그러면 그건 잘못된 거야. 나는 그날 로켓으로 내가 분명히 봤어. 옛날에 내가 지금 이거 고물상 하기 전에 내가 옷가게를 했었는데 옷 입고 나가서 솔직히 말해서 내 볼일 다 보고 와서 벗어놓고도 판매한 사람이야. 그렇게도 할 수 있는 게 그거고. 속이려고 하지 말아요. 나 장사로 먹고 사는 사람이야. 어렸을 때부터. 사진은 내가 백날 봐야 소용없다니까. 내가 본 게 확실한 게 있어서. 근데 이거 보여주는 거는 다시 찍어서 그거 보여줘봤자 이거는 눈 가리고 아웅하는 거지. 근데
어머님
어머님, 저 광고 사진은 촬영 비용이 비싸서 저런 거 배터리를 바꿔서 뭐하러 그걸 사진을 찍고 그래요. 배터리 돈도 안 됩니다, 어머님. 뭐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그리고 요즘 중고차 시장 자체가요, 어머님 생각하는 것처럼 사기꾼들이 있고 이런 시장이 아니에요.
그래서 더 나은 네?
이 차가 아닌 것 같은데? 그러면 남바를 바꿔 켰나? 이 차가 아닌 것 같은데?
이 차가 맞아요, 어머님.
아니, 많이 틀린데? 이 차는 내가 봤던 그 차는 굉장히 깨끗했어요. 근데 옆에 여기 왜 기스가 이렇게 많이 나 있어요?
차를 아예 안 움직이고 가만히 세워놨는데 무슨 기스가 생기고 그런 말씀을 뭐
여기 뒤 판 있는데 지금 여기 거기에 껍질이 많이 벗겨졌네요?
뭐 어떤 걸 보고 스티커 뗀 자국이랑
그거는 그때 다 확인을 저게 어떻게 안 벗겨져요? 파워게이트에 저게 짐을 싣고서 위아래로 왔다 갔다 하는데 어떻게 저기가 리프트 부분이 깨끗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그때 다 확인한
채로 차는 움직이질
근데
않았어요, 어머니.
아버님이
셨을 때 시운전한 자리 그대로 있고 제가 차키 뒀던 위치 그대로 있더라고요.
아무튼요, 내 사진상으로는 잘 모르겠고 내가 직접 내일 가가지고 제가 거기 가가지고 내가 봤던 그 차였으면은 아 내가 잘못 착각한 거네요 하고 내가 하는데 그 차가 아니었을 적에는 저도 당연히 가만히 안 있어요.
아무도 안 탔어요.
그거만 내가 딱 봤던 것만 본다고요.
일단은 제가 이 딜러분한테 전화 통화해서 그 계약금 일단 환불 얘기 한번 해보고 그리고 전화 한번 드릴게요.
네.
중고차는 빡차.
뭐 어떤 일이십니까?
아, 네. 대표님, 제가 한 열흘 전쯤에 파워게이트를 계약을 하셨어요. 차량에 대한 특이사항이나 이런 건 다 말씀드렸어요. 소음도 조금 안 좋기도 하고 하니까 차를 보자 하고 그날은 그냥 돌아가신 건 맞고, 그리고 그 다음 날에 오셔서 갑자기 예약도 없이 오시던 그 차에 대해서 금액 조율을 해달라. 차주 딜러도 30만 원 빼주겠다.
음,
그리고 저도 중개를 해서 금액을 좀 많이 빼드리고 그렇게 해서 계약금을 걸고 돌아가셨는데 한 이틀 뒤에 근데 제가 쉬는 날이라 갑자기 도착을 하셨다고 하니까 그 자리에 급하게 갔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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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제가 거기 도착하기 전에 아버님이 그 차를 이렇게 둘러보고 계셨던 거죠.
음,
보면서 그때 계약했을 때랑 배터리도 다르고 반사 스티커를 붙여놓잖아요.
어, 어,
그것들을 원래는 없었는데 가서 보니까 붙어 있더라. 그러니까 누가 타고 다닌 거 아니냐. 그래서 지금 제가 아까 오전에 가서 차량을 다 확인을 했어요.
어, 어,
그리고 그 차주 딜러한테 그때 광고 올렸던 거 올려라.
어, 어.
그래서 제가 사진을 다 확인을 했어요. 아예 건드린 거 없이 똑같아요.
그 차주분은 뭐 배터리나 이런 걸 바꾼 게 있대?
없어요.
이제 시운전을 하면서 이게 차가 이상이 있으니까 이 차를 못 타겠다 약간 이런 느낌이 아니라 배터리가 바뀐 것 같고 없었던 반사 스티커가 생긴 것 같은데 차가 바뀐 것 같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네.
네. 네. 네.
차 번호도 다른 것 같다.
네.
근데 너는 이제 그럴 일이 없고, 그래서 이제 어차피 우리 이제 그 딜러들이 광고 나가는 거 사진이 있으니까 그걸로 그대로 확인을 했는데도 맞다.
네. 네.
이게 어떤 부분이 문제가 될 것 같은 건데.
나중에 이렇게 말이 달라지실 분이면 나중에도 제가 수리비 뭐 이런 거 언급한 거에 대해서 다 또 까먹고 다른 소리하고 수리비 저희 쪽으로 다 청구하고 그럴 상황이 뻔히 보이는 것 같아서 솔직히 우려돼서 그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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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그래, 너는 그래서 차를 안 팔았으면 좋겠다.
그렇죠. 솔직히 말해서.
그래서 뭐 어디서,
그날 하루에 5개, 6대를 보셨다 하셨잖아요.
네.
어.
그래서 뭔가 기억 속에 혼동이 있지 않으세요?
그러니까 내가 봐도 약간 그런 거 아닐까? 그러니까는 그날 너가 차를 여러 대를 보여주셨는데 그 중에서 고객님이 계약을 하고 싶었던 차는 A라는 차야.
네. 네.
근데 네가 B를 계약해 준 거 아니야?
제 광고는 다시 올려놓으라 해서 요청.
응. 되게 특이한 색상이네? 야, 이거는 헷갈릴 만한 색상도 아닌데, 야, 포터인데 G색이야. 원래 흰색 아니면 청색이잖아.
맞아요.
얘는 G색인데? 우리가 계약금을 걸어놨잖아.
네.
그러면 차주 쪽에서 계약금을 이제 뭐 우리한테 줘야 우리도 손님한테 돌려줄 거 아니야. 그러면 차주 쪽에서는 계약금을 돌려준다는 상황이야?
120만 원 계약금을 걸었는데 20만 원만 하고 100만 원을 받아야겠대요.
어, 어.
열흘 가까이가 지금 그 경고를 내려놨으니까.
그러면은 당연히 안 주지.
근데
내일 만나서 차량을 구매하는 데 있어서 네가 그 부분에 대한 거를 확실하게 다 특약을 써놓고, 우리 같은 경우에는 bodycam이 있잖아.
네. 네. 네.
그 bodycam으로 해서 다 증거를 남겨놔 해가지고 고객님한테 우리가 지금 이러이러 해가지고 금액을 이만큼 빼드렸고 추후에 이런 문제가 있다라는 거에 대해서 고지를 하고 손님한테 잘 설득을 해가지고서는 판매를 하는 게 맞는 것 같아.
네. 네.
알겠습니다. 차 잘 보고 오시고요.
아니, 그리고 뭐 좀 물어보게.
네. 네네.
아니, 저 타이밍 벨트는 엔진 아니야. 엔진 속에 있는 거 아니야.
그쵸, 그쵸.
그거는 수리하는 데는 여기서 부담해 주는 거야?
네.
아니요, 타임벨트 소모품이고 저거는 벨트 방식이 아니라 체인 방식이에요.
그 소리가 나니까는 쉽게 얘기하면, 응?
네.
그거는 바꾸면 여기서 돈을 지불해 줄 수 있느냐?
아,
아니요, 그때 지난번에 얘기했던 게 이게 소리가 그 엔진 안에서 피스톤 소음 때문에 scuffing 나는 소리일 수도 있고, 저게 소음이라는 건 육안으로 보이지 않기 때문에
아니,
점검을
정확히 해봐야 되겠지만 나중에 수리비 들어갈 수 있으니 그거에 대해서 고지를 해드리고, 수리 금액에 대해서 차주 딜러분이 금액을 빼드리고 저도
아, 그러니까.
정기를 빼드리고 그렇게 한 거예요.
그거는 어쨌든 그 체인 소음일지.
이제 피스톤 소음일지 그건 모르니까 그렇게 말씀드린 거고.
아니, 그 조금 더 가보면 딱 나오니까는.
<laughs>
근데
조금 시음 운전 해볼 수 있어.
아, 다시 한 번 더요?
네, 일단 가서 그러면 네, 그때 요 차량이었잖아요.
한번 확인하시.
보시면 11월 13일에 광고글을 올렸고, 이 보면은 스티커가 다 이미 붙어 있었어요. 배터리도 보시면 여기 빨간색이 아니고 이렇게 스티커 약간 벗겨진 솔라이트인데, 보시면은 여기 보세요. 스티커 조금 벗겨진 거랑 아예 똑같죠. 이게 11월 13일에 광고글 올라온 거랑 아예 똑같단 말이에요.
근데 빨간 걸로 봤지?
<laughs>
그러니까요. 그래서
진짜 빨간색이었거든.
제가, 예.
저희도 하루에 막 여러 대를 보니까 헷갈릴 수가 있어요. 그리고 어머님이 스페어 타이어 뭐 예전엔 있었는데 지금 와서 보니까 없다 하셨잖아요.
하나는 있는데 하나가 없다 이거.
아니요. 스페어 타이어가 아예 없어요. 92년식부터 안 나온대요. 결론은 어쨌든 이게 누군가 타고 다니시는 것 같아서 찝찝하다라고 하셨는데, 차량 위치도 계속 그대로고, 어제 왔을 때, 오늘 왔을 때, 지난번 왔을 때 계속 차 위치가 똑같고, 제가 차 키를 뒀던 위치 계속 똑같고, 스티커, 배터리, 스페어 타이어 뭐가 특이사항이 아예 없어요. <laughs> 그러니까 일단 아버님 시운전 한번 해보기로 했으니까 제가 앞에 차 좀 빼드릴게요. 그럼 여기에 보시면 그 저희 엔진 소음 관련해서 말씀드렸던 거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에 적어드렸어요. 저희가 50만 원을 빼드렸다. 그거에 대해서 지금 적어드렸습니다. 세이프 6 가입 차량 보증 범위 외 수리비 지원 없습니다.
지원 없습니다만 안 되지. 그건 그쪽에서 해주기로 했다.
아니요, 아니요. 보증 범위가 있잖아요. 이거를 제외한 부분에 대해서 수리 비용에 대한 거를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 그리고 아버님 여기 사인해 주셔야 되고 여기도 사인해 주셔야 돼요.
왜 조금 할인 안 해주나요?
이런 게 뭐 할인이 어떻게 했어요? 대기업에서 다 정해진 건데. 그리고 보험가입 증서만 오면 수성 바로 불러드릴게요.
중고차는 빡차.
네, 여보세요?
아, 네, 어머님. 지금 탁송 불러서 어제 차 있던 위치로 가셨어요.
네.
근데 지금
전화 오더니
네.
날이 추워서
예, 밖에 세워놔가지고 계속 제가 됐나 봐요.
당연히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아, 배터리 제가 교환해드릴게요.
네.
해드려야죠.
뭐 일단은 뭐 품은 아니어도 품 좀 괜찮은 걸로
세제 중고제
네.
배터리 교환.
교환해주고 그래 보내라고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하겠습니다.
야, 하나 고쳐놓으면 씨발 하나 그러고 하나 고쳐놓으면 신들이 내 우리 남편 성형 가입해줄 거야? 나 그럴 때는 차가 폭발로 마시고 사람 잘못 봤어.
아니, 어머님.
그 200만 원을 통장에 넣어줄 텐지 영수증 청구할 테니까 그 돈을 줄 것인지 딱 떨어지게 딱 이야기해요.
어머님.